루키 는 강성식 기자, 밀워키가 시리즈 이 연승을 달렸다. 밀워키 벅스는 사일 이하 한국 시간 보스턴 티디 가든에서 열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N B A 플레이오프 보스턴 셀틱스와의 이 라운드 삼 차전에서 백이십삼에서 백십육으로 승리했다. 이날 승리로 밀워키는 이 연승에 성공했다. 시리즈 스코어는 이에서 일. 전반을 오십오 오십육 근소한 열세로 마친 밀워키는 크리스 미들턴이 사 점 플레이를 만들어내며 리드를 가져왔다. 이후 양팀은 득점을 주고받으며 시속게임을 펼쳤다. 쿼터 후반부터 밀워키가 흐름을 가져왔다. 미들턴과 조지 힐의 연속 삼 점이 터진 밀워키는 칠 점 차로 달아났다. 결국 밀워키는 구십오에서 팔십칠로 삼 쿼터를 마쳤다. 사 쿼터 들어 아데토쿤보가 삼 점 플레이를 얻어낸 밀워키는 격차를 두 자릿수로 벌렸다. 이후 팻 코너튼의 삼 점이 더해진 밀워키는 분위기를 휘어잡았다. 쿼터 후반에 미들턴과 조지 힐의 연속 득점이 나온 밀워키는 십오 점 차로 도망가는 데 성공했다. 보스턴은 끈질기게 추격을 시도했지만 남은 시간이 야속했다. 밀워키가 결국 승리를 가져갔다. 밀워키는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삼십이 득점 십삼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다. 조지 힐 이십일 득점, 과 크리스 미들턴 이십 득점 역시 힘을 보탰다. 보스턴은 카이리 어빙이 이십구 점 육 어시스트를 올리며 분전했다. 하지만 삼 쿼터에만 사십 점을 내준 수비가 아쉬웠다. 사진 제공는 로이터, 뉴스원 강성식 기자 알케이디티제이디티엘알 구사 골뱅이 네이버닷컴 루키, copyright 루키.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, 기사 제보 및 문의 로키엠agazine 골뱅이 지메일 닷컴 기사 제공 루키.